저출산 여파로 군에 입대할 남성의 숫자가 부족한 상황에서 20년 뒤에는 지금의 절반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. 이에 따라 국방부는 최대 6개월간 소집되어 훈련받는 예비군을 키우자고 한다. 현재 우리 군은 비상근 예비군 제도를 시범적으로 운영 중이고 최대 180일까지 소집해 훈련하는 비상근 예비군은 현재 100명 수준인데 그 규모를 확대해서 시행해 볼 수 있다는 것이다. 그러나 180일이라는 기간을 생각하면 직업성을 보장해야 할 텐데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예산이 현실적으로 있는지 의문이다. 현재 군의 예비전력 관련 예산은 전체 국방 예산의 0.4% 수준이다. 온라인에서는 돈이나 잘 줘라. 국방 예산 삭감했던데 잘도? 여성 모집하자면 총맞음? 월급만큼 매출만큼 보장해주나? 제정신들이 아닌데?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부대기 취급받는 한국. 농경사회 때나 농한기에 모여서 훈련하는 거지. 인구의 반은 여자인데 우리나라도 모병제 전환할 때가 된 거임. 아주 4등시민만 호구지. 중간중간 회사 빠지면 좋게 볼 회사가 있나? 회사 생활은 우째? 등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다.